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요거 전등 스위치 한번 갈 거예요. 이 전등 스위치 갈기 정말 쉽거든요. 어, 기관장님, 이거 전등 스위치 어떻게 갈아야 돼요? 먼저 전등 스위치 갈 때는 무조건 전등 엔에프비를 꺼야 돼요. 뭐 우리 삼기사들 그냥 엔에프비 안 내리고 잘하긴 하지만 혹시나 전기 감전되면 안 되니까 꼭 엔에프비 내리고, 엔에프비 내린 다음에 이 고정용 나사 두 개 풀면 돼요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오래된 집일수록 이 벽지가 이렇게 묻어 있거든요. 이 벽지를 마음대로 떼면 이제 벽지가 손상돼요. 그래서 이 뗄 때 진짜 조심히 떼야 돼요. 이게 지금 조금, 왜냐하면 도배를 조금 나올랑 말랑. 헉. 이게 남의 집이면 진짜 난리 납니다. 와, 오늘 와이프한테 혼나겠네요. 이게 옛날 벽지랑 다 붙어 있어 가지고, 자, 요렇게 보면 이제 선이 두 개 나올 거예요. 선이 두 개 나오면 아까 엔에프비를 power off 했잖아요. 요 상태에서 이제 요 흰색, 흰색 누르고 이렇게 제끼면 돼요. 이게 파워가 있는 상태에서 하면 감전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반대로 여기 보면 이제 요 원하는 방향 맞춘 다음에 요 이 누를 때는 눌러도 되고 안 눌러도 돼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안 눌러요. 안 누르고 뭐 어떻게 하는데, 여기 구멍에 바로 백 퍼센트 삽입이 되게끔 최대한 끝까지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끝, 끝입니다. 하고 다시 요렇게 놓고, 이 재질이 플라스틱 재질이기 때문에 너무 세게 잠그면 플라스틱이 깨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덜 깨지게, 안 깨지게 조심히 잠가야 됩니다.
그리고 이제 뭐 보통 전동기구를 많이 쓰지만 전 풀 때는 전동기구 쓰고 잠글 때는 조금 전동기구를 안 쓰는 걸 자, 하고 있어요. 이 전동기구가 힘이 좋아서 갑자기 이게 너무 많이 쪼으면 플라스틱 조각이 다 깨지거든요. 그래서 잠글 때는 이런 식으로, 그리고 위치 파악해 가지고 센터 맞추고, 그리고 요 깨진 거는 이제 카바 씌우고 이제 요 뭐지 그 풀로 조금 붙이면 됩니다. 그래서 카바 씌우면 되고, 카바는 여기 보면 여기 뗄 수 있게끔 요렇게 표시가 돼 있거든요. 요런 거 이제 이렇게 하면 좀 티가 나니까 아래로 해서 최대한 꾹꾹꾹꾹꾹. 자, 그러면 여기에 이제 아까 그 뭐지 벽지 찢어진 건 안 보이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하면 오늘 끝났습니다.